가덕도 신공항은 이미 오래전에 국제기술조사단을 통해서 건설에 따른 입지 조건이나 경제성에서 타당성이 크게 결여된다는 결론이 나며 수면 아래로 가라앉았다는 것을 부산시장 보궐선거를 앞두고 대통령 문재인이 직접 부산으로 달려가 잠수복도 입지 않은 채 바닷물로 뛰어들어가 청사진을 다시 꺼내들고 국가 장래나 경제성은 뒤로 한 채 가덕도 신공항 건설을 독려하며 신공항 특별법 제정을 촉구한 것을 보면은 앞으로 국제공항으로서의 기능을 충분히 발휘할 것이라는 그들이 내세운 기능이 마비되더라도 당장 삽질 먼저 해야만 정권에 이속이 있다는 얄팍한 생각이 선뜻 떠오른 것 같다. 만일 가덕도 신공항 건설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이미 노출됐다면 국회에서라도 제동을 걸 만한데 국민을 대변한다는 국회 집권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주군의 한마디가 떨어지기 무섭게 바로 다음날 부산 가덕도 신공항 건설을 신속히 진행하기 위해 경제성 평가를 면제하는 특별법을 통과시킨 것이다. 이 특별법에 경제성 평가를 면제한 것은 이미 오래전에 경제성이 없다는 판단이 났기 때문에 다시 거론이 되면 불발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니까 얼마가 들어가더라도 자기들이 내지 않을 것은 뻔하고 어차피 국민들의 혈세로 하는 것이니까 일단 삽질부터 하자는 심보이고 보면은 옛날 탐관 오리들이 제 뱃속을 채우기 위해 백성들을 세금이라는 명목으로 가렴주고 한 것이나 다름이 없다. 그러나 문제는 이 공항이 건설 도중 좌초할 수도 있는 것이고 설사 건설이 되더라도 애물단지가 될 것은 뻔하다는 것이 이미 결론으로 나와 있다는 것이다. 오직하면 이번 더불어민주당의 가덕도 신공항 건설과 관련된 특별법이 잘못이라는 의견이 전국적으로 53.6%나 달하고 있을까? 그러나 문재인과 그 일당인 더불어민주당이 국가적 손실을 초래할 것이 분명한 것인데도 밀어붙이는 것은 국가 이전에 못난 제 자식을 부산시장에 취업시키자는 발상 때문이다. 부산시장 보궐선거는 더불어민주당의 오거돈 시장이 성추행 혐의로 사퇴하며 문재인 정권에서는 당초 후보를 내지 않기로 한 국민과의 약속을 어기고 후보를 내기로 함으로써 못난 자식의 뒤를 이어줄 결정을 한 것이다. 그러니 다른 사건도 아니고 성추행이라는 불미한 사건을 일으킨 자리에 또 제 자식을 앉히려니까 유권자에게 큰 선물을 안겨줘야 할 텐데 마땅한 선물이 없다 보니까 성공 여부도 불투명한 가덕도 신공항 건설이라는 뇌물을 던지기로 한 것이다.
이와 같은 문재인 정권의 짓거리를 보면 과연 국가와 국민들을 위한 정권인지 아니면 재편을 위해서는 국가까지도 파탄을 낼 정권인지 분간할 수가 없다. 사실 문재인 정권이 타당성도 없는 신공항을 단순히 재편을 위한 선거 뇌물용으로 사용한 전례는 지금의 정권이 선대로 모시는 김대중 정권에서 이미 써먹었던 기법이다. 바로 2003년 착공해서 2007년 11월 전라남도 무안군에 세워진 무안국제공항이다. 명색은 국제공항이지만 국제공항으로서의 구실은 고사하고 텅텅 빈 공항으로 낙인 찍히며 김대중 정부가 세금을 들여 표를 산 공항이 바로 무안국제공항이라는 낙인만 남은 것이다. 이렇게 보면 지금 가덕도 신공항도 문재인 정권으로서는 전망 있는 국제공항으로 호도하며 대통령까지 현지로 내려가 입발린 소리를 하고 있지만 무안국제공항의 전철을 밟지 말라는 법이 없는 것이다. 그러면 문재인 정권도 국가의 장래를 위한 국책사업까지 못난 제시급 챙기는 표를 사려고 남용한다는 것인데 과연 이와 같은 행태가 옳은 것인지 국민들은 물론 지역 유권자들도 심각하게 생각해야 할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지금의 정권은 대통령과 국회 내 더불어민주당 졸개들이 함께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는 어떤 악법도 쏟아낼지 모르기 때문이다.